안녕하세요. 예민입니다. 음, 요즘 날이 또 더 추워졌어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요즘에 미세먼지가 엄청 심해서 저도 계속 감기가 사라졌다가 또 다시 찾아왔다가 또 사라졌다가 다시 찾아왔다가 그러더라고요. 또 목도 막 엄청 삑사리 나고 이런 적이 없었는데 되게 목 상태도 계속 안 좋아가지고 이 앞에 영상 찍을 때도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는데요. 최대한 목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목 관리를 하는 날이 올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모과차 열심히 마시고 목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가습 관리도 하고요. 음, 원래 물은 좀 많이 마시는 편이에요. 여러분들도 물도 많이 마시시고 또 모과차나 아니면 녹차 뭐 그런 배출을 잘 도와줄 수 있는 기관지에 좋은 그런 차들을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겨울날 보내셔야죠. 네, 그러면 오늘은 음, 새로운 책을 또 한번 읽어볼게요. 뭐 이 책을 읽는다고 해서 또 제가 이 앞에 있던 책들을 갑자기 또 안 읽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맨날 같은 책을 읽으면 좀 그러니까 이 책 읽었다가 또 저 책 읽었다가 저도 원래 좀 그렇게 읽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읽는 책들은 이렇게 이어지는 책들이 아니라 중간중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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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실 수 있는 책들이라서 중간중간 이렇게 아무데나 보셔도 상관이 없는 그런 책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읽어본 책은 한 번쯤은 위로받고 싶은 나입니다. 네. 이 책은 제가 힘들 때 엄마가 사주신 책인데요. 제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던 책입니다. 음, 별 기대하지 않았는데요. 저는 사실 이런 책들이나 성공서적을 별로 어, 한때는 또 좋아했었는데 진짜 제가 정작 되게 힘들 때는 이런 책조차 좀 보기가 힘들었을 때가 있었어요. 이런 책들을 보면 막 남의 얘기 같고 막 이런 얘기를 보면 오히려 화가 <laughs> 막 치솟는 거예요. 아, 난 죽겠, 난 진짜 힘들어 죽겠는데 이런 얘기가 도대체 나랑 무슨 상관이야. 어, 이거 본다고 내가 뭐 좋아져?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음, 그래도 이런 것들을 계속 꾸준히 보니까 어느 순간 딱 이렇게 탁, 탁 깨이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계속 끊임없이 이런 좋은 책들과 좋은 말, 긍정적인 에너지들을 막 퍼부어주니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가랑비 젖듯이 젖어들어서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물이 완전 맑아질 기미가 안 보이다가 맑아지려고 드니까 이렇게 확 이렇게 갑자기 맑아지는 그런 현상을 네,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맑아지는 흐름에 동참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음, 이 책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쁜 사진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되게 짧은 내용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또 약간 길이가 다 짧은 글들이 많아서 요거 되게 읽기가 좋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짧은 부분이랑 조금 더 긴 부분이랑 이렇게 섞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누구나 다 위로가 필요하다. 언제까지고 계속되는 불행은 없다. 가만히 견디고 참든지 용기를 내쫓아버리든지 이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을 택해야 한다. 로망 롤랑이 한 말입니다. 한 청년이 길거리 한복판에서 표지판을 들고 서 있었다. 그 표지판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공짜로 안아드립니다. 사람들은 다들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며 수근거렸다. 뭐야, 뭘 안아준다는 거야? 혹시 변태 아니야? 아무나 안으면 안 되지. 공짜라고 해도 이상해. 몇 시간이 지났지만 아무도 청년의 품에 안기는 사람이 없었다. 청년 역시 지칠 대로 지쳤다. 그런데 그때 한 소녀가 다가오더니 말을 건넸다. 정말로 안아주실 거예요? 물론이지. 많이 힘들었구나. 예. 괜찮아질 거야. 어서 안겨. 소녀는 청년의 품에 안겼다. 그러더니 갑자기 눈물을 쏟아냈다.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참으로 힘들었던 모양이다. 이제 됐어요. 덕분에 좀 나아졌어요. 그래, 우리 열심히 살기로 약속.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하나 둘 청년의 품에 안겼다. 소녀도, 소년도, 청년도, 아주머니도, 아저씨도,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다들 청년의 품에 안겼다. 조건 없이 아름다운 사랑, 따뜻하고도 고마운 위로의 말, 혼자가 아님을 일깨워주는 심장박동, 미지근하지만 식지 않는 마음의 온기. 그렇다. 겉보기에는 다 괜찮은 것 같지만 속으로는 다들 힘들어했다. 누구나 다 기대고 싶고 울고 싶고 소리치고 싶었다. 그러나 그냥 꾹 참고 있었을 뿐. 위로받고 싶었던 거다. 그의 마음을 다 읽을 순 없지만 이 말 한마디 정도는 건네주자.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니?
앞에는 좀 상투적인 내용일 수는 있는데요. 음, 여기 이제 중반부를 넘어서고 뒤에 내용들을, 어, 읽으면서 되게 와닿는 게 은근히 많았어요. 음, 겉보기에는 다 괜찮은 것 같지만 속으로는 다들 힘들어했다. 누구나 다 기대고 싶고 울고 싶고 소리치고 싶었다. 그러나 그냥 꾹 참고 있었을 뿐. 위로받고 싶었던 거다. 누구나, 음, 겉보기에는 다 괜찮은 것 같아도 위로가 필요한 순간들이 있죠. 음, 그거를 내색을 잘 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내색을 잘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그리고 나는 막 내색을 했는데도 주변 사람이 안 알아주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손을 내밀어주고 다가가주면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요즘에 되게 힘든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마음속으로, 어, 축복하고 뭔가 위로를 해드리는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는 마음의 여유가 그렇게까지 저 자신을 돌, 저 자신을 돌보기에 좀 바빠서 <laughs> 음, 그걸 그렇게 충분히 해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도 에너지를 전하고 또 이렇게 긍정 에너지를 이렇게 책 읽기를 통해서 또 저와 같으신 분들 그리고, 어, 아직 저보다 조금 더 힘든 분들, 어, 그 모든 분들을 위해서 같이 이렇게 하는 시간을 일단 가지면서 조금 더 충분히 같이 이제 이겨내면서, 네, 다른 분들이나 이렇게 힘든 분한테도 같이 손 내밀어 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는 것이, 네, 저의 오늘의 바람이고, 요 내용을 읽으면서, 네, 더 그렇게 느낀 밤입니다. 음, 혹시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이 앞에부터 여기 보시는, 어, 조명을 연말이라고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설치를 해봤어요. 음, 물론 연말이고 가을, 아, 연말이고 겨울이라서 날이 이제 추워지니까 좀 포근한 분위기를 위해서 이렇게 조명을 설치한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감성적인 분위기랑 또 이렇게 책을 제가 촉촉하고 포근한 내용을 많이 읽을 거라서 그에 맞춰서 조명을 한번 세팅을 해본 거라서요. 음, 어떻게 좀 괜찮나요?
네, 차이가 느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실제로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너무 좋더라고요. 혼자 심취해가지고 맨날 되게 기분 좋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저도 너무 수고한 하루입니다. 잘했다, 잘했다, 쓰담쓰담, 토닥토닥 해주시고, 네, 좋은 꿈 꾸시고요. 행복한 밤 되시고요. 내일도 행복한 아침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가급적이면 최대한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니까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